번 문제입니다. 자, 외곽의 크기의 비가 일 대 사 대 이 대 삼인 사각형에서 가장 작은 내각의 크기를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각 더하기 외곽을 하게 된다면 백팔십 도다라고 정해져 있잖아. 그죠? 그러면 내각이 작아지기 위해서는 외곽이 어때야 돼요? 커야 되겠죠? 외곽이 가장 큰 것이 내각이 가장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외곽의 전체 합이 삼백육십 도인데 얘가 일 대 사 대 이 대 삼으로 나뉘어져 있으므로 전체가 몇 등분 되어 있는 거예요? 열 등분 되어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외곽이니까 사가 되겠네. 맞아요? 십하고 삼백육십 약분되면서 육, 사, 이십사, 사, 삼십이, 백사십사 도가 가장 큰 외곽이 되겠고요. 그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내각의 크기를 구해주는 거잖아. 맞습니까? 즉 백팔십 도에서 무엇을 백사십사 도를 빼주게 된다면 가장 작은 내각의 크기는 삼십육 도가 되겠습니다.